죽은 다음에 분명히 내세는 있습니다. 제가 어떻게 그렇게 주장하냐면요. <clears throat> 만약에 죽어서 모든 것이 끝난다면 우리는 3000년 내내, 거의 4, 5000년 내내 사기당하고 있고 지금도 사기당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모든 신앙의 그 핵심 원리가 뭐겠습니까? 내세 신앙이죠. 그러니까 살아생전에 착한 일을 해야 죽어서 좋은 데 간다. 죽어서 뭐 좋은 일이 벌어진다. 천주교나 이슬람교, 카톨릭 모든 불교니 모든 종교의 핵심 원리는 사실 내세 신앙인 것입니다. 근데 죽은 다음에 끝난다면 우리 지금 인류가 역사상 이 신앙이라는 거에 시달리면서 사기를 당한 것이죠. 자, 혹시 극락을 갔다 온 스님이 있을까요? 환생을 경험해 보신 스님이 있을까요? 우리 교황께서는 천국 가봤을까요? 목사님은 가봤을까요? 증명도 안 되고 가보지 않으셨는데 있다고 믿으라고 하셨습니까? 그건 분명히 내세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우리의 삶은 죽는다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자, 증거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캐나다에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게 아니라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도 저에게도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이죠. 자, 누구냐면 이 사람은 제 6살 때 사진입니다. 여기는 제 사랑하는 딸입니다. 작년 1월 달에 찍은 사진이죠. 4살이요. 지금 5살입니다. 똑같이 생겼죠? 붕어빵이죠? 네, 저 빼닮았습니다. 저희 분신이죠. 저희 분신이죠. 그죠? 그러니까 제가 죽는다고 제 삶이 끝나나요? 저희 유전자, 그리고 이 딸은, 제 딸은 시집가기 전까지 30에 갈지 25살에 갈지 모르겠지만 제 얘기를 듣고 저에게 가장 큰 영향력을 받으면서 또 저 영혼의 일부분까지도 받겠죠. 어떻게 제가 죽는다고 인생이 끝나겠습니까? 그죠? 그 다음에 제가 죽는다 하더라도 그 영혼이 지켜보고 있겠죠. 사랑하는 딸을 위해서. 그렇죠? 태어나서 가난한 것은 당신의 잘못이 아니다. 그러나 죽을 때도 가난한 것은 당신의 잘못이다. 누가 얘기했느냐? 바로 마이크로소프트의 회장인 빌 게이츠가 한 얘기입니다. 자, 이 사진은 무엇이냐면요. 제가 작년 여름에 블로그 같은 데 올린 사진입니다. 그러니까 와이프가 우리 딸내미가 이제 그 어린이집에 등원하는데 찍은 사진을 저한테 보내준 거예요. 저는 이 사진을 사실 봤을 때 되게 뭔가 착잡하기도 하고 뭔가 슬픈 느낌도 있고 참 눈물을 좀 흘렸습니다. 제가 그리고 뭐라고 적어놨냐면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이제 4살인 딸내미 아침 어린이집 등원길에서의 뒷모습 컷입니다. 와이프가 찍어서 보내줬습니다. 아직 놀기 바쁜 4살인데도 가방이 절반이네요. 가방이 벌써 이만하죠? 애 키가 이만한데 가방 크기가 이만해요. 요새 어린이집 가는 애들이 그렇습니다. 씩씩하게 가는 모습이 대견하기도 하겠지만 앞으로 몇 년 후 초등학교 입학하면서 딸아이가 겪게 될 치열한 경쟁이 지금부터 보이는 것 같아서 마음이 짠하면서 조금 착잡하기도 합니다. 딸내미 생각하면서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마음뿐입니다. 저희 딸의 이름은 리제입니다. 리제야 화이팅, 아빠도 화이팅. 자, 동의하시죠? 근데 우리 딸내미는 그래도 지켜봐주는 엄마가 있죠. 그 다음에 사진 찍어주는 엄마가 있고 아빠가 있기 때문에 어깨가 그렇게 무겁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 엄마나 뒤에서 지켜봐주는 아빠 한 분이나 둘 중에 한 분, 또 두 분이라도 어느 날 갑자기 하늘나라 간다면, 도로내 사고를 할지 여러 가지 문제로서 없어진다면 이 딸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분명 아주 험난한 인생이 펼쳐질 겁니다. 그렇죠? 그것을 막기 위해서 그 비용이 한 달에 몇백만 원씩 된다면 사실 할 수가 없겠죠. 그러나 현실적으로 그 비용이 10만 원, 20만 원 정도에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비용이라면 당연히 부모로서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랑하는 만큼 그 사랑을 실현할 수 있고 그 사랑이 지켜지지 못할 때 그 대안을 만들어준 것이 부모의 진정한 의무와 사랑에 대한 실현 아닌가. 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종신보험은 바로 이러한 어떠한 일이 있어도 자손을 가난으로부터 해방시키고자 하는 부모의 숭고하고 위대한 약속이 바로 종신보험의 정신이고 탄생 배경이면서 그것이 이 진정한 상품의 가치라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힘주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종신보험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드렸습니다. 자, 지금 대한민국에 계신 가장분들이 그냥 자식을 위해서 사망보험금 3억 5억 정도만 준비해 두시면 분명 우리나라 30년, 50년 뒤에는 잘 사는 나라 됩니다. 훨씬 잘 사는 나라 되는 것이죠. 국가를 번영시키는 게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 부모로서의 책임을 다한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우리 후손들은 훨씬 더 멋있는 인생을 살 수 있는 것이죠. 자, 그 뽀뚜루라는 악습과 아무런 문명이 없는 것을 그대로 후손에게 물려준 그 조회족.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그렇게 사는 것이죠. 그러나 유대인은 어땠나요? 아무리 부모가 힘들고 어려웠어도 후손을 위해서 계속 희생하는 삶을 2000년을 넘게 살아온 것이죠. 그러니까 유대인이 그 적은 인구수에도 불구하고 세계를 지배하는 민족이 된 것이 아닌가. 세계의 인류 민족이 된 것이 아닌가. 자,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오늘 종신보험에 대한 가치를 생각하시면서 과연 나는 후손을 위해서 오늘 무엇을 하고 있는가? 과연 나만을 위한 삶을 살으셨던 것은 아닌가? 다시 한번 생각하는 계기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종신보험의 이야기 정상윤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